예, 자, 이어서 다음 분 거, 예, 대리합성 들어왔고요. 자, 형, 예, 요즘 주사위신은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바람겨울이라는 아이디, 이 뭐야? 보상받기? 뭐 이상한 거 좀 많네. 예. 일단 33합성이랑 5개 뽑기는 250짜리 2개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아, 250짜리 뽑기 2개랑 33합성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일단 33합성 먼저. 오, 33합성도 좀 준비가 많이 됐네. 요런 준비된 자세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우리 피닉스와 함께 가야죠. 가자. 바론과 베인 바로 들어가고요. 예, 바람겨울님 거 구피. 자, 일단 첫 번째는 구피 나왔고요. 자, 이어서 갑니다. 자, 바로 여기서 키리엘 같은 거 한 마리가, 예, 아직은 안 떴고. 자, 그렇다면은 곰돌이 두 마리를 넣으면은요, 곰돌이 두 마리를 넣으면은 라쿤? 이건 좀 심한데. 아이, 라쿤은 좀 아니잖아. 우리 좀 클래스 있게, 형님들 클래스 있게 한번 갑시다. 가자. 자, 클래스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티와 사라. 캐티와 사라로 클래스는 조커. 자, 마지막 봉황과 용입니다. 봉황과 용, 봉용, 용봉 은 용. 오늘 이상하게 진화가 잘 되네. 원래 요런 클래스 아니거든요. 이상하게 진화가 조금 되네요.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250짜리 뽑기가 두 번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자, 250짜리 뽑기 가야지. 클래스 있게 누르는 순간 골드카드가 로로로록 고로로로록 4개 게이득. 자, 일단은 4개 좋습니다. 자, 현재 분위기 좋고요. 자, 일단 골카는 3개 이상만 나와도, 예, 이득이거든요. 자, 일단 골카 4개, 예, 굉장히 축하드리면서, 자, 확인 들어갑니다. 가운데 거 먼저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뭐가 나오냐. 그렇죠. 우리 시청자분들 말대로, 예, 뭐가 나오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가운데는 실비아인 것 같은데, 그렇죠. 역시나 예상대로 실비아가 나왔고요. 자, 이어서 왼쪽 하단부 들어가면은요, 약간 루리삘이 좀 나는데요. 사성 루리인가요? 그렇죠. 정확하게 루디가 나왔고요. 자, 이어서 한 번 더 살짝 머리만 보면은요, 살짝 머리만 보면은 약간 백룡삘이 나는데, 그렇죠. 5성 백룡 케이드 5성 백룡이었어. 자, 일단은 5성 백룡 나왔고요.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 한 개까지 한번 확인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한 개. 오, 이 조커 5성 조커 삘인데? 얘들아, 오늘 5성 너무 많이 나온다. 딱 봐도 5성 조커 삘인데? 이야, 오늘 백룡 5성에다가 조커 5성까지 뭐 무슨 4개 뽑으면은 2마리가 5성이고 6마리 뽑으면 3마리가 5성이고. 야, 일단은 12득 축하드리고요. 한 번 더 갑니다. 아직 클래스가 남아있어. 자, 키리엘 가자. 자, 골카가 5장 여러분들 클래스 인정합니까? 클래스 인정? 자, 아까 골카 6개, 요번에 골카 4개, 그리고 이어서 또 골카 5개까지, 예, 6개, 4개, 5개 띄었는데, 자, 오늘은 골카가 완전히 난리 나네요. 예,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들 좀 눌러주시면서요. 자, 확인 들어갑니다. 가운데 거 먼저. 제발, 제발. 샤오가 여기서 샤오가 나왔고요. 자, 이어서 상단 부분 들어가고요. 이거 왠지 삘이 호킹 같은데? 호킹. 자, 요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안 보이니까 한 방에 그냥 없애버리면요. 진. 자, 오른쪽 상단. 오른쪽 상단이 약간 밍밍 느낌이 살짝 나는데, 자, 마지막 한 개는 브금을 살짝 바꿔가지고 가자. 제발. 갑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발. 오! 설마. 설마. 막 부활시키고, 막 힐 주고, 막 에반이랑 같이 다니고, 설마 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5개 나왔는데 이렇게 또 4성짜리만 나오네. 예, 근데 굉장히 좀 아쉬운 게 골카 4개랑 5개 나왔는데 일단 5성짜리 2개 나왔고요. 예, 아쉽게도 키레를 못 뽑아서 조금 아쉽네. 예, 그래도 뭐 골카는 일단 잘 나왔으니까, 예, 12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좀 영웅이 좀 안 따라준 게 조금 아쉽죠. 예, 수고하셨습니다.